안녕하세요. 도래미 행복여행입니다. 오늘은 삼월 봄꽃 여행지로 꼭 가봐야 할 곳 네 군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장소로 광양 매화마을입니다. 삼월 십일부터 십구일간 어, 열흘간 어, 매화축제가 개최되었습니다. 매화마을 어, 정상에 오르면 섬진강 푸른물도 보이고 봄에 눈이 내린 것 같습니다. 방송에 많이 나오셨던 홍쌍리 여사의 의지와 집념으로 광양 다음 마을을 매화마을로 가꾸어 전국에 알렸습니다. 꽃을 소재로 한 축제는 개화 시기도 맞추기 어렵고 이 주간의 짧은, 어, 개화 기간에만, 어, 볼 수 있어서 그 제때에 와서 꽃을 보기가 바쁜 우리들로서는 힘듭니다. 사군자인 매난국죽의 맨 앞자리를 차지하는 매화는 선비의 곧은 절개를 의미하는 꽃이어서, 어, 선비의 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비들이 사랑했고 시, 서, 화에 많이 등장했습니다. 매화는 봄을 알리는 꽃이면서 추운 날씨를 이겨내고 고고하게 피어있는 꽃이라 하여 동매라 부르고 때로는 눈 속에서 피어나 설중매라고도 합니다. 꽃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으므로 우리가 매화 시기에 맞추어 추위를 이겨내고 핀 아름다운 매화를, 어, 보고 감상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장소는 구례 산수유 마을입니다. 산수유 축제는 삼월 십일일부터 십구일까지 개최되었고 구례군 산동면 일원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상의마을, 하의마을, 방곡마을이 유명합니다. 산수유 시목은 천년 전에 중국에서 가져왔다고 합니다.
돌담길을 따라 어, 어우러진 산수유가 아주 낭만적입니다. 산수유 꽃말은 영원 불면의 사랑입니다. 노란 산수유빛이 하늘과 더불어 계곡물에 비추니 풍광이 너무 좋습니다. 어, 구례에는 우리나라 산수유 칠십 퍼센트 이상이 있고 또 산수유 열매는 구기자와 비슷하지만 맛이 신맛이 납니다. 산수유는 예로부터 간과 신장을 보호하고 몸에 좋아 약재로 많이 사용했대요. 봄날 구례 산수유 마을도 방문하시어 노랗게 물든 산수유 보시고 힐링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지리산 능선과 어우러져 노랗게 물든 그 풍경은 무릉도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장소는 광양 옥룡사 천년 동백나무 숲입니다. 어, 광양 천년 동백축제는 삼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육일 날 개최되었습니다. 어, 운암사 사찰 주차장에 주차하고 절 뒷길을 따라가면 동백림 숲길이 나오고, 어, 계단을 올라가면 동백나무 숲이 울창하게, 어, 나옵니다. 이것은 옥룡사 절터로서 절은 조선 후기에 타버렸고 지금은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큰 열, 연못에 용이 살면서 사람들을 괴롭혔는데 도선국사가 용을 쫓아내면서 그 자리에 절을 세웠고 동백나무 숲은 절을 세울 때 땅의 기운이 약한 것을 보충하려고 동, 동백나무 숲을 조성했다고 합니다. 옥룡사 동백나무 숲은 학술적으로 경관적으로 그 가치를 인정받아 천연기념물 사백팔십구 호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오셔서 동백나무 꽃을 보시면, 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장소는 여수 오동도 동백나무 숲입니다. 동백열차를 타고 들어가시면 오 분 안에 도착합니다. 혹한과 힘겹게 싸우고 빨갛게 피어낸 꽃, 겨울에 꽃을 피운다 하여 겨울 동자를 써서 동백이라고 합니다. 동백나무 꽃말은 그 누구보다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또 정열적인 붉은 색깔 때문에 애절한 사랑, 청렴과 절조, 희망, 기다림, 굳은 약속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곳은 오동도 용굴로 내려가는 계단입니다. 아주 계단이 많아서, 어, 걷기가 힘들었습니다. 멀리 남해바다가 보이고, 어, 파도치고 또 시원합니다. 용굴에서 본 오동도 등대가 아주 일품입니다. 이 용굴은 비가 오면 오동도에 사는 용이 지하 통로를 이용하여 연등천의 용굴로 와서 빗물을 먹고 간다는 전설이 있는 곳입니다. 이 오동도 등대는 천구백오십이 년에 세워졌습니다. 십 초 간격으로 반짝이며, 어, 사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먼 바다에서도 확인이 된다고 합니다. 이곳은 동백새 꿈 정원으로 야외 카페가 있습니다. 어, 이곳에는 예쁜 좋은 글귀도 많기 때문에 읽어보시고 차도 마시면서 휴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백꽃은 꽃이 질 때 꽃봉오리가 통째로 뚝 하고 떨어진답니다. 그래서 옛날 사찰 주변에 동백꽃을 많이 심은 것은 화려함의 극치를 보이던 꽃이 한순간에 떨어지는 모습을 통해 인생 무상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오늘도, 어, 봄 여행지 네 곳을, 어, 다니면서 아름다운 꽃을 보았지만, 어, 화무 십일홍이라고 꽃도, 어, 열흘간 붉은 꽃이 없고, 어, 아름다운 꽃을, 어, 뒤로 하고, 어, 꽃이 지게 돼 있습니다. 우리도 인생 무상을 깨달으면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보내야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